할렐루야, 김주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Daily 비지엠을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김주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Daily 비지엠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게 될 주제는 교제의 중요성, 그리고 한 절 묵상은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교회의 모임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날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볼수록 함께 만나며 서로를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금년 초에 시작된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 비대면 중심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집에서 예배를 계속 드리다 보니까 좋은 점도 참 많죠. 가족이 함께 예배 드리는 것, 또 언제 어디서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은 우리가 굳이 교회에 나가서 예배 드려야 하나? 이렇게 집에서 가족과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은혜로운데, 또 가족과 함께 야외든 다른 곳으로 놀러 가서 거기서도 얼마든지 예배 드릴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을 아마 한두 번쯤은 해 보셨을 것입니다. 정말 교회가 필요한가요? 과연 우리가 모여서 서로 얼굴을 마주 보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 꼭 성경적일 것일까요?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어, 굳이 교회 나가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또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너희 중 두세 사람이 함께 모인 그곳에 나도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교회 나가는 것을 중단하게 되면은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놓치게 됩니다. 모든 성도가 함께 모여드리는 이 공동체 예배, 또 교회 안에서 우리가 누군가를 섬기고 또 봉사할 수 있는 기회, 성도의 교제에서 오는 참된 기쁨과 또 보람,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행복함, 또 믿음의 훈련 등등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는 놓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이는 우리를 사랑하실까요? 항상 보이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반드시 같이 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는 혼자 신앙생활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뛰어나도 결코 혼자서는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반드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주일 성수예요. 이것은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되는 주님의 날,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계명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 경건 생활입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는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큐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무엇이냐? 세 번째는 다름이 아닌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 성도의 교제, 이 나눔이 없이는 누구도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첫 번째도 어느 정도 하고 또 두 번째도 하지만 세 번째는 좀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이, 굳이 교회 가서 사람들하고 부딪힐 일이 있을까? 그냥 나 혼자서 조용히 예배드리면 되지. 우리 가족끼리만 예배드리면 되지. 왜 굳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줘야 되고 사람들의 사연을 내가 다 들어줘야 돼? 나도 사는 게 힘든데. 얼마나 사람들이 말이 많은지 알아? 얼마나 사람들이 문제가 많은지 알아? 그 사람들은 또 내 수준하고 너무 안 맞아. 나는 굉장히 담백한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 내 삶에 관여하는 건 나 그런 거 질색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강조하고 싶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눈에 보이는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오늘 사랑하실 때 혈과 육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봐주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교회 모임에 충실하기를 원하고, 오늘 이 히브리서 말씀대로 그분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 즉 예수님이 다시 오신 그날이 가까이 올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함께 만나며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일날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은 어렵지만 여러분이 속해 있는 소그룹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이웃들과 소그룹원들과 함께 만나며 영적으로 교제하며 삶을 더욱 풍성하게 나눌 때 그 나눔의 기쁨을 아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그 놀라운 행복이 여러분의 삶에 넘쳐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할 기도는 이것입니다. 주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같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섬기며 살게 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적용은 이것입니다. 오늘도 누군가를 사랑하며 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